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의 구직 정보를 찾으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 K-Move 화상면접 주간을 통해 구인기업 정보 소개의 장을 마련하였습니다. 총 17기업에서 구인 정보를 소개해드릴 예정이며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첫 번째 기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PT 다비드 빈땅 자야는 한국 유명 화장품 브랜드 온 오프라인 유통업체입니다. 국내 유명 화장품 브랜드 유통 및 KOL 마케팅, 뷰티 제품에 관심이 많은 인재를 모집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난 20년간 인도네시아 진출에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한 두왕 컨설팅은 2009년 설립된 LSW 어토니 앤 파트너즈와의 합작을 통하여 고객이 추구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현지 컨설팅 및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인재를 모집하고 있으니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유수로지스틱스는 고객사의 사업 성장을 지원하는 글로벌 SCM 서비스 파트너입니다. 글로벌 주요 12개국 35개 주요 도시 자사 운영 거점을 확보한 유수로지스틱스는 글로벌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forwarding, warehousing, trucking, LCL and buyers consolidation 등의 contract logistics 사업 분야에서 화주의 다양한 물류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복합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인재를 모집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한솔섬유는 동남아시아와 중남미 공장에서 생산한 의류 제품들을 미국과 EU, 일본, 중국 등으로 수출하는 글로벌 섬유기업으로서 인도네시아 법인과 미래를 함께할 유능한 인재를 모집하오니 많은 지원을 바라겠습니다. 현대건설기계 아시아는 현대중공업 그룹 내 자회사로 현대건설기계의 인도네시아 법인입니다. 인도네시아 법인과 함께할 인재를 모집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코린도 그룹은 인도네시아에 진출한 대표적인 한국인 투자기업으로서 농업, 조림, 목가공, 제지, 중공업, 풍력발전타워, 금융, 부동산 등 다양한 기업군을 이루고 있습니다. 기업을 다각화하고 철저한 밀착 경영 및 현지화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코린도 그룹과 미래를 같이 할 인재를 찾습니다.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고객의 신뢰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이 시대 가장 경쟁력 있는 마이즈 비즈니스는 다년간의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든든한 파트너입니다. 임직원 일동과 함께 보다 정확하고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인재를 모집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풍국은 1966년 설립된 가방업계 1위의 기업으로 베트남 소재 7곳, 인도네시아 2곳의 현지법인과 미얀마, 에티오피아의 각 한 곳씩 세계 최대의 가방류 생산 설비를 갖추고 3만여 명의 생산직 인력으로 세계의 유수한 브랜드들의 제조 수출하는 글로벌 회사로서 진취적이고 지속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가방업계의 선두주자입니다. 풍국과 같이 미래를 새롭게 그려보고자 하는 유능하고 역량 있는 인재를 찾습니다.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신성 텍스타일의 인도네시아 현지 법인으로서 PT SM 웅굴은 2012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유수의 기업에 재봉사를 공급하는 견실한 중소업체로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이 인재를 모집하오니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PT STM 뚱갈은 자원 및 부동산 개발업 등을 운영하는 인도네시아 그룹사입니다. 위와 같이 인재를 모집하오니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팜한농은 2010년에 설립된 생물살균, 살충제 및 식물보호제 제조업체이며 함께 일할 해외 영업 관리자를 채용고자 합니다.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PT 주인지 RU 자야는 한국의 우수한 상품을 선정해 수입을 하여 인도네시아에 판매를 하는 회사입니다. 위와 같이 인재를 모집하오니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한국 SY그룹이 인도네시아의 샌드위치 판넬 생산 공장을 설립 및 생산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이 인재를 모집하오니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MDI는 솔루션은 인도네시아에 있는 통신회사들을 위해 네트워킹 솔루션을 제공하는 통신회사입니다. 한국 다산 네트워크와 함께 SW Overseas Development Center 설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인재를 모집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NH코린도 세쿠리타스 인도네시아는 2009년 설립 이래 고객에게 최적의 금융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며 인도네시아 금융시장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인재를 모집하오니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2005년 인도네시아 찌까랑의 LG 협력업체로 사출금형 제작 기업으로 설립되어 현재까지 금융업계의 경쟁력 있는 선두주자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가전으로 LG전자, 앱손, 자동차로는 이치코, 덴소 등 다수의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이 인재를 모집하오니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PT 스트로랜드는 플라스틱 및 친환경 소재 식기류 제조 및 수출업체이며 주 제조품은 일회용 빨대, 숟가락, 포크, 나이프, 컵 등입니다. 위와 같이 인재를 모집하오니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